하나도 못 잡았어요. 저 미션 고자고요. 총만 잘 쏘는 사람. 무슨 공부요? 배그 공부? 갑자기 스터디 모임에 초대를 한다고? 뭐지? 도를 아십니까인가? <laughs> 나 길거리에서 도를 아십니까? 진짜 많이 잡혀봤는데. 수영장에도 하나 어디 카페에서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카페에서 말씀을 나눠본 적이 있어요. 이거 야, 전술 가방 많이 나오는 거 봐라. 이거. 갑자기 나한테 뭐 복비 같은 걸 해서 뭐 본인한테 햄버거를 사줘야 된대. 그래서 햄버거 사줬, 햄버거 사줬어. 가가지고. <laughs> 그러면서 우리 엄마가 아프다고요? 제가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요? 하지만 그럴 수 없어요. 막 이러면서 울면서 거의 다 그 사람도 거의 다 꼬셔졌다고 생각했을 거야. 근데 내가 울면서 절대 제사는 드릴 수 없다면서 그 사람도 얼마나 그랬을까. 그래서 예전에 그 햄버거도 사주고 칫솔도 사줬어요. 칫솔을 사줘야 된대 내가. 어디 약국 들어가가지고 칫솔을 사주래. 그래서 칫솔도 사줬어. 잡았지로. 너 어디 갔다 왔노? 어디서 나한테 왔노? 아, 저기구나. 다스야. 그렇지. 와, 사람 잘 꼬이네. 에, 조상님이 저를 지켜주고 계셔가지고 에임이 좀 잘 맞고 있는 중인 것 같은. 총미션, 총미션 해도 약간 판자 같은 꼴 날걸요? 치일 뻔. 군쪽. 어쩐지 그래서 안 죽었구만. 뒤로 빠꾸해서 킬을 한번 먹으러 가볼까낭? 어, 조상님이 미션을 잘 모르고 그냥 잘 쏘게만 해주셔가지고 총 쏘는 미션 외에 나머지는 다 실패 중이에요. <laughs> 우후. 오, 저거 뭐야?
어, 왜 안 죽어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아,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도 좀 있어야지. 그래, 안 그래? 응, 삥 제대로 완삥 먹어. 야, 어디 갔지? 아, 오늘 어머나. 어, 어, 쓰이바. 어, 뒤지게 쌈투전. <laughs> 여자 여자인데 제 말투도 말투도 여자 여자 할 거라고 저 말 안 했어요. 바로 여기 붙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저기서 던진 것 같은데. 아, 귀찮게 하네. 너무해. 재활이 아니라 더 잘해진 것 같다고? 그런가? 지금 더 잘해졌나? 십이 킬이야? 음. 이거 못 올라가지 않아요? 여기? 어, 망한 것 같은데? 여기 올라가려다 못 올라가는데? 못 올라가, 못 올라갔던 것 같은데? 망했다. 야, 우리 다 됐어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, 우리 다 됐다. 야, 씨. 나 먼저 일단 시도해볼게. 야, 누구라도 뭐 돼. 아, 안, 안 올라가줬어. 얘들아. 야, 우리 둘이 싸우다가 팔각정한테 치킨 주면 된다. 야, 나와. 야, 여자 여자인데 입도 여자 여자 할 거라고 저는 말 안 했습니다. 어? 어. 야, 보급은 좀 먹을 수 있잖아.
야, 얘들아, 내려. 야, 뜨지 않았어. 야, 얘들아. 어떻게 될까? 어, 나 봤나 본데. 어, 더 있나? 우! 우후후! 사운드 내가 귀가 열려있잖아, 여러분들. 귀가 내가 열려있지. 이 보이지, 보이지? 나 귀 열었잖아. 그래서 이걸로 들어가지고 이 치킨 먹은 거야. 그래서 치킨 먹은 게. 내가 이거 머리를 괜히 묶은 게 아니라니까. 잘 들으려고 묶은 거야. 우후. 구독? 아이씨, 안 해.